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번 아시아 순방에서도 또 한 번 조선을 입에 올렸습니다. 일본으로 향하는 전용기 안에서 미국엔 조선소가 많고 우리는 더 많은 배를 원한다며 한미 조선동맹 필요성을 직접 강조한 겁니다. 이 발언이 나온 시점이 묘합니다. 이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무역 긴장이 다소 완화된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오히려 조선 산업을 새로운 경제 협력의 돌파구로 꺼내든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단순히 배를 더 짓겠다 수준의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추진 중인 마스가 프로젝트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미국 내 노후 조선소를 재건하고 자국 군함과 상선 생산 능력을 복원하겠다는 해군 르네상스 계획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 내 조선 역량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틈에 들어온 게 K조선소입니다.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등 이 국내 조선 대기업들이 미국 최대 방산조선사 헌팅턴 잉걸스와 잇따라 손을 잡으면서 조선동맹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9일 오늘 부산을 통해 입국을 하게 됩니다. 공식 일정은 1박 2일이긴 하지만 직접 이 일정 연장은 쉽다면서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국내 조선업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이 두 회사 모두 혹시 모를 트럼프 깜짝 방문을 대비해서 보안 점검과 현장 정비를 모두 마친 상태인 건데요. 특히 부산과 울산, 거제 모두 대규모 조선소를 보유한 핵심 지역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행선지가 상징적 메시지를 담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의 김동관 부회장, HD 정기선 회장 모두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과 내일 만찬 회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자리에서는 핵심 의제인 마스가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최근 한미 양국이 진행 중인 관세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은 한국에 25%의 관세를 부과하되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를 조건으로 완화하는 방안을 놓고 줄다리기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이 이 협상의 새로운 카드로 부상했습니다. 미국의 조선 인프라 투자와 한국의 기술 협력이 연결될 경우 무역 협상 전반에 긴장을 푸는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이 USTR 제이미슨 그리어 대표는 한국의 조선업 분야에서 미국에 투자할 훌륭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한국은 이 조선업 분야에 미국에 투자할 훌륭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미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K조선이 지금 미국의 가장 유력한 산업 파트너로 떠오른 겁니다.
정기선 HD 회장은 최근 퓨처테크 포럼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미국 해군 르네상스의 든든한 파트너로서 이 사업에 참여하는 선도적 혁신가들과 긴밀히 협력해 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실제로 HD현대는 미국 방산조선업체 헌팅턴 잉걸스와 미 해군 차세대 군수지원함 공동 설계, 건조 협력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또 미국 내 조선소 인수 또는 신규 설립을 검토 중에 있는데요. 한화오션 역시 미 해군의 보급함 사업 참여 가능성을 타진 중입니다. 한국조선이 이제 단순한 수출 산업을 넘어서 글로벌 해양 방산동맹의 핵심 축으로 올라서고 있는 겁니다. 실제 주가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등 조선주가 최근 며칠 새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시장에선 트럼프 방한 기대감이 조선 빅딜 가능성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본 건데요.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국내 조선소를 방문한다면 이는 상징 이상의 정책 시그널이 될 수도 있습니다. AI 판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트럼프 테마에 따른 이 단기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한미 조선협력 구체화 시 실적 성장 가속이 가능하다라고 내다봤습니다. 관련주도 살펴보면요. 한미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으로 조선과 방산 또 해양 에너지 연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도 시사했습니다. 다만 이번 트럼프 방한은 정치 외교 일정이 중심이기 때문에 깜짝 방문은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확정된 것은 아니다라면서 단기 급등에 따라잡기보다는 이 조선 업황 개선 추세 속 분할 접근이 바람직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조선주는 정치 이벤트주가 아니다. 미래산업동맹의 상징이 되고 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